안녕하세요. 컴바이컴 최사장입니다. 오늘 작업할 컴퓨터는 딱 79만원짜리 컴퓨터입니다. 요즘 가장 많이 나가는 부품과 가장 많이 나가는 가격대의 그런 제품입니다. CPU는 마티즈 3500X고요. 그래픽카드는 1660 슈퍼를 넣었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나가는 최신 부품들이고요. 또 요거로 구성한 제품이 금액이 80만원이 되지 않는 딱 79만원 제품입니다. 최근에 출시되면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부품이죠. 마티즈 3500X하고 그래픽카드 GTX 1660 슈퍼의 조합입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가격대에 80만원 내외의 가격대의 제품이고요. 그래서 오늘 부품 가격은 딱 79만원입니다. 거기다가 젊은 30대 싱글남의 컴퓨터인데요. black and white 조합입니다. 처음에는 화이트 조합으로 꾸미시자고 케이스랑 부품들을 골랐는데 이 케이스가 실제로 보면 흰색 케이스지만 검정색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white and black 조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픽카드나 이런 부품들을 흰색으로 쓰면서 깔끔하게 한번 조립해 보기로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 케이스에 검정색 띠가 들어져 있고 또 상판에 검정색 마그네틱 망이 어떤 멋을 줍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하얀색 그래픽카드, 이런 black and white 조합에 칼라가 RGB 칼라가 섞이면서 어느 정도 감성이, 심플한 감성이 들어있는 그런 케이스 조합입니다. 그래서 조립했을 때 꽤 예쁠 것 같고요. 바이크를 타는 젊은 멋쟁이 싱글남인데 100만원 정도 모니터까지 잡아서 알아서 꾸며주세요 하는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컨셉은 완전히 금액에 맞춰서 알아서 꾸민 그런 컨셉입니다. 모니터나 키보드 제외하고 딱 본체 기준 79만원짜리 제품인데요. 한번 제품 설명 스펙 드리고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가장 많이 찾으시는 CPU AMD 라이젠 5 마티즈 3500X입니다. 6코어의 6thread 제품인데 CPU를 선택하실 때 3600과 비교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비교의 대상이 아닙니다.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물론 3600X가 thread가 많고 고사양의 제품인 건 맞지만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별개의 레벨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쿨러는 오늘 정품 쿨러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다크플래시사의 L6 쿨러입니다. 케이스도 DarkFlash 살 건데요. 같은 회사의 쿨러고요. RGB 감성이 들어있는 그런 쿨러예요. 이 쿨러 저도 처음 쓰는데 가격대도 저렴하고요. 2만원이 채 되지 않는 쿨러인데 방열판이 양쪽에 붙어있는 그런 쿨러입니다. 조립하면서 한번 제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모리는 삼성 DDR4 8기가 2개 16기가로 들어갑니다. SSD는 마이크론 거 250기가 MX500입니다. 최근에 가격이 많이 내렸습니다. 메인보드는 MS사의 가성비 메인보드입니다. A320M이고요. 프로 맥스 모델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사의 GTX 1660 슈퍼입니다.
하얀색 그래픽카드가 나오는 회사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꾸미면서 갤럭시사의 GTX 1660 SUPER 화이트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파워는 완전 가성비 쿨러죠. 쿨러마스터과 엘리트 600인데요. 600W 정격인데 5만원이 채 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케이스죠. 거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크플래시사의 DLM21 RGB mesh입니다. 강화유리 화이트 제품입니다. 이름은 화이트라고 붙여놔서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도장을 해놨는데요. 이 전면 베젤의 띠가 블랙으로 돼 있고 강화유리 띠도 블랙으로 돼 있어서 화이트 케이스라고 하긴 그렇고 black and whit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상판에 이렇게 마그네틱 mesh가 먼지망이죠. 이게 검정이 꽤 조합이 이쁩니다. 예, 동일 회사 제품 중에 DLM22가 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전면이 mesh가 아니고 막혀져 있고 쿨러가 없어서 요즘 이 제품이 더 많이 나간다고 합니다. 인기 상품이죠. 미니 케이스인데 전면이 mesh로 되어 있어서 흡기가 굉장히 좋을 거고요. 안쪽에 쿨러도 두 개 있고 또 뒤에도 하나 있고 쿨러가 기본이 3개죠. 위에도 쿨러 달 수 있고 해가지고 이 케이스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RGB 불빛이 들어오면 꽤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black and white 조합으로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플래시사의 L6인데요. 이게 heat pipe가 6개라 L6인 것 같죠? 라인 6 뭐 그런 뜻인가? 이 타워형 쿨러 치고는 좀 작은 편에 속합니다. heat sink도 작고요. 보통 사제 쿨러 같은 경우에 쿨러를 120mm 쿨러, 써머랙 같은 경우는 130mm 쿨러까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케이스는 그래봐야 80mm 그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작은 쿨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샌드위치 방식으로 양쪽에 heat sink를 넣어가지고 찬바람이 들어와서 따뜻한 바람이 나가게 이렇게 시키는 방식이에요. 가운데 쿨러를 두고요. 보면 heat pipe가 6라인이 있습니다. 이 6라인이 열을 빨리 흡수해서 heat sink를 보내는 거죠. 라인이 4개인 게 많은데 6개라서 이름을 L6라고 붙여놓은 것 같아요. AMD 하실 때는요, 지금 mount가 기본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얘가 편리합니다. 따로 조립할 게 없고요. 그냥 이대로 이것만 씌워주면 돼요. 이 메인보드는 저희 많이 작업하는 보드라서요. 예, CPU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영상을 올려보면 이제 CPU의 쿨러에 써멀 바르는 걸 문의 많이 하세요. 왜 써멀을 안 바르느냐 이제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자, 이쪽 게 AMD 정품 쿨러예요. 인텔도 마찬가지지만 정품 쿨러에는 이렇게 써멀이 묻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루미늄 색깔하고 좀 구분이 안 가셔서 영상 보실 때 써멀 안 했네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댓글 다시고 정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묻어 있는 겁니다. 기본이 색깔이 지금 보면 틀리죠. 그리고 이렇게 사저 쿨러 같은 경우는 안 묻혀 있어요. 그래서 별도의 써멀을 제공을 하죠. 예, 이렇게 안 묻혀 있죠. 보통 타워형 쿨러에 화살표가 되어 있거든요. 방향, 바람 나오는 방향이. 근데 얘는 지금 히트 싱크에도 방향이 안 돼 있고 쿨러에도 방향이 안 돼 있어요. 이거 구분하실 때 이 안에 팬 모양을 보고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흡기와 배기 쪽 방향을 맞춰서 연결하실 수가 있어요.
예. 예. 또 나와요? 이거 나와요. 그래요. 쇼핑상 보내주세요. 8473번 보내주세요. 네.
쿨러 켜봐야겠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체결하기도 너무 쉽고 사이즈도 적당하고요. 쿨링만 잘 되면, 예. 이따 온도도 한번 봐야겠네요. 이 흰색이 완전한 흰색이 아니야. 뭔가 누리끼리한 흰색이야. 보통 케이스들이 검정색 케이스에 검정 그 케이블이라 되게 눈에 잘 안 보이는데 흰색 케이스에 검정 케이블이니까 이게 눈에 잘 보여서 너무 좋네요. 이렇게 눈에 잘 보일 수가.
예. 예. 오른쪽 하단 불 공유기에 보신 거 전화.
파워 케이블이 플랫 타입이 아닌 게 가장 아쉽죠.
평소에 해야지. 예. 예. 공유가 아니지. 8번까지 있어. 그래도 안 돼. 아, 그래 더 한번 공부를 했대. 10이 전기가 충전이.
이 팬이 80mm 팬이 듀얼 팬으로 들어있어요. 팬이 작긴 하지만 오늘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Backplate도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드릴게요.
자, 조립 완료했습니다. 케이블 이렇게 정리했고요. 자, 케이블 정리 이렇게 했는데요. 미니 타워라 요 밑에가 공간이 좀 적습니다. 여기가 지금 타공이 안 돼 있긴 한데, 그래도 흡기는 이렇게 들어와서 배기는 뒤로 빠지는 거니까요. 흡기는 잘 될 거고요. 앞쪽에서 팬이 바람 두 개 들어올 건데, 오늘도 약간 아쉬운 면이 이 파워 케이블이 플랫 타입이 아닌 게, 검정색 플랫이 아닌 게 모양에 약간, 쿨러마스터 이 600W가 가성비 파워라 좋긴 좋은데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오픈 케이스 쓸 때 여러분들 이 케이스 조립하실 때 조금 더 하셔가지고 마이크로닉스 600 클래식 2 같은 거 플랫 타입을 케이블 있는 그런 제품 쓰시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는 공간이 너무 많고 밑에는 공간이 없어요. 위에 그 쿨러 추가하려고 이렇게 공간 많이 둔 건데요. 오늘은 쿨러 추가하진 않았습니다. 보통 사제 그 타워형 쿨러에 비해서 작아가지고 좀 여기가 많이 공간이 있어 보이네요. 전원 넣어보겠습니다. 오, 히트 싱크에서 불빛이 나오는 게 모양이 특이합니다. 색깔이 이쁜데 얘는 왜 불이 안 들어오는 거야? 위에 거만 불이 안 들어온다 지금.
팬이 두 개예요?
빠졌나 보다. 위에 거.
아까 뭐 빠진 게 그건가 본데.
위에 거 LED만 빠졌나 봐. 이거는 위에 게 팬은 도는데요. 지금 LED 케이블만 빠진 것 같습니다. 저건 다시 연결하면 될 것 같고요.
아, 다른 케이스구나 저거랑.
신호는 한 번에 잘 들어왔어요. 요 갤럭시에도 불이 들어와서 이쁜데 얘가 이렇게 좀 가려서. MSI 시무스입니다. A320M-A PRO 맥스 찍혀 있고요. 3500X 메모리 16기가, CPU 온도 23도네요. 온도 잘 나오는데요.
음.
흡기 바람 좋고, 바람 잘 빠지네. 23도 쿨링 좋은데요. 메모리 삼성 8기가 2개. 케이블 확인해서 LED 불 들어오는 거 확인 좀 하고요. 세팅해서 파스 점수랑 온도도 좀 보기로 하겠습니다. 온도 정말 잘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픽카드는 제로팬이라 안 들고 있는 것 같고요. 갤럭시 변색되는 거 이쁘네. LED 케이블 연결했더니 얘 불 다 들어옵니다. 예, 이쁘죠? 앞에 2개, 예, 뒤에 1개.
이 변색되는 게 CPU 쿨러하고 색이 맞네요. 같은 회사 거라 그런지. 3500X 하고요. 1660 슈퍼 파스 점수입니다. 그래픽 스코어가 16007 나왔네요. Combined score가 7017 나왔습니다. 온도 한번 볼까요? CPU 온도가 현재가 30도가 채 안 되고요. 그리고 파스 돌렸을 때 55도까지 올라갔네요. 지금 저희가 난방하고 있는데 굉장히 냉각 효과가 좋습니다. 난방하고 있는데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네, 1660 슈퍼 현재 34도, 73도까지 올라갔었네요. 네, 제품 컨디션 좋습니다. 네, 이거는 택배 보낼 건 아니고요. 그냥 설치해 드릴 거라 이렇게 aging 좀 걸어 놨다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전체적으로 조립하기 편하고요. 뭐 미니 케이스가 어쩔 수 없이 밑에가 좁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굉장히 이쁩니다. 예, black and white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그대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깔끔합니다. 이 케이블 부분이 마음에 걸리시는 분들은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시리즈 같이 검정색 플랫 타입의 케이블을 있는 파워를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깔끔한데. 예, 출고할 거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컴바이컴 최사장이었습니다.